자, 9번 GX, fx, gx가 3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쪽 왼쪽에서 오는 거, 이쪽에 왼쪽, 이쪽은 어차피 3일 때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 똑같은 거니까 여기다 3 넣는 거랑 여기다 각각 3 넣는 거 곱했을 때 값이 똑같이 나오면 되겠구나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다 3 넣으면은 9 더하기 16이니까 25, 루트 25면 5 곱하기 여기다가 3을 넣으면은 5 곱하기 4, 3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요. 여기다가 x 대신에 3을 집어넣으면 27, 27, 61, 61 곱하기 4, 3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게 지금 5랑 61이 다르기 때문에 얘가 0이 돼서 이제 같아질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서 a는 3이다. 이렇게 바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